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LG가 떠난다. 그리고 미국의 심장이 박살났습니다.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고 미국 언론은 국가적 재앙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단순했습니다. IC 단속국의 폭력적 급습, 본사와 정치권의 차가운 외면, 그리고 한국 기술자를 향한 뿌리 깊은 오만이었습니다. 그러나 끝내 굴복하지 않은 쪽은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은 강단 있는 철수 선언으로 미국의 자존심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백악관은 긴급 브리핑을 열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은 요동쳤고 증시는 폭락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지금 다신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지금부터 세계를 발칵 뒤집은 이 충격적인 진실의 전말을 공개합니다.
나는 매일 아침 미국 제조업의 부흥이라는 말이 새겨진 팻말을 보며 하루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낡은 작업복을 걸치고 공장 문을 들어설 때마다 이 땅에 다시 불꽃을 피우는 기술자로서의 자부심을 느꼈었죠. 공장 라인의 굉음과 기름 냄새는 우리에게 익숙한 삶의 활력이었습니다. 젊은 동료들은 희망에 찬 눈으로 기계들을 다뤘고 우리 모두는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곳은 내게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미국이라는 거대한 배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과도 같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공장이 다시 예전의 영광을 되찾게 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나의 역할은 그 영광을 만들어내는 데 기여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땀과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되뇌었습니다. 우리는 이 공장을 우리의 손으로 다시 일으켜 세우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한국 기술자들이 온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식은 우리 모두에게 작은 파문처럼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굳이 왜 외부의 도움을 받아야 하지? 라는 의문이 마음속에서 피어났습니다. 내심 자존심이 상했지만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미 오랫동안 이 분야에서 일해왔고 우리 팀의 실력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일하는 것은 늘 긴장되는 일입니다. 특히나 우리 공장의 미래가 달린 문제였기에 더욱 그랬습니다. 괜한 오해나 불필요한 마찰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되기도 했었습니다. 과연 그들이 우리와 잘 융화될 수 있을까 의문이 들었었습니다. 그는 정지훈 부사장이라고 자신을 소개하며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미세한 긴장감과 동시에 무언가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지요. 그는 조용히 공장 라인을 훑어보았고 우리와는 다른 시선으로 기계들을 살피는 듯 보였습니다. 그가 한국에서 데려온 팀원들은 말은 많지 않았지만 각자 맡은 장비 앞에서 눈빛이 진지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우리와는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들의 모습은 신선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불안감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기술력에 대해 반신반의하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가치를 가져다 줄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정지훈과 그의 팀은 초기 세팅 과정에서 미세한 센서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그 문제를 설명하려 했지만 본사에서는 우리의 의견을 무시하고 지나치게 외부 기술자에게 의존하려 한다며 그들의 말을 가볍게 넘겨버렸습니다. 나는 그들의 제안이 다소 예민한 부분일 수 있다고 생각하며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이미 우리가 세팅을 완벽하게 끝냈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지훈 팀은 계속해서 그 문제를 주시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들이 괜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아닐까 의심했습니다. 나는 그날 밤 늦게까지 사무실에 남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공장 라인의 불빛이 아직 꺼지지 않은 것을 보고 의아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평소라면 모두 퇴근하고 아무도 없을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조용히 공장 안으로 들어가 보았고 그곳에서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정지훈 부사장이 땀을 뻘뻘 흘리며 센서 주변의 복잡한 배선을 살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다른 팀원들과 함께 무언가를 계속해서 조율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손놀림에서 깊은 기술적 지식과 숙련된 경험이 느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그저 멍하니 그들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밤새도록 이 문제에 매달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나의 마음속에서 그들에 대한 편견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나는 정지훈이 결국 그 센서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나에게 결과를 보고했고 나는 그의 능력에 진심으로 감탄했습니다. 내가 그를 너무 쉽게 판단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나의 자존심은 한풀 꺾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외부 기술자가 아니라 이 공장의 문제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해결하려 노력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기술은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사소한 부분을 채워주는 보석과 같았습니다. 나는 그의 기술력과 끈기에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나는 본사에서 보낸 이메일 한 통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비용 절감 논의였고 그 내용은 우리를 충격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메일에는 정지훈 팀을 과도한 비용 낭비 요소로 지칭하며 그들에 대한 지출을 줄여야 한다는 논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나는 이메일을 읽는 내내 온몸에 소름이 돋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밤새도록 이 공장을 위해 헌신했는데 본사는 그저 숫자로만 그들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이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와 같은 기술자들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까요? 나는 분노와 함께 깊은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나는 그 즉시 본사 회의에 참석해 그들의 결정을 막으려 했습니다. 나는 정지훈 팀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들이 이 공장의 미래에 얼마나 필수적인 존재인지를 열변을 토하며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본사의 사람들은 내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절차가 복잡하니 기다리라는 식의 공허한 답변만 늘어놓았습니다. 나는 그들의 무심함에 깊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는 그들에게 닿지 않는 듯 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태도에서 냉정하고 차가운 기업의 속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공장 주변의 지역 언론들은 한국 기술자들을 외국인 기술자로만 칭하며 부정적인 여론을 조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인 기술자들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식의 기사를 내보냈고 우리 팀의 사기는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나는 그 기사들을 보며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진실은 그들과 달랐는데 언론은 우리를 마치 불필요한 도움을 받는 무능한 사람들처럼 묘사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오해를 풀고 싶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조용히 우리 일에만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정지훈 부사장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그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괜찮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나는 말 못할 괴로움을 느꼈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이렇게 허무하게 무시되는 상황이 정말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언론의 기사들은 우리의 노고를 폄하하는 칼날처럼 다가왔습니다. 나는 이 상황이 정지훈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될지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때 본사로부터 한국 기술자들에게 주어진 비자 관련 문서 요구서가 도착했습니다. 그중 서류 한두 개가 누락되었다는 이유로 조사가 시작될 것이라는 통보가 함께 왔었죠. 나는 그 서류를 보며 불길한 예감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일을 벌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서류를 검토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꼬투리 잡으려 하는 듯 보였습니다. 나는 우리의 노력이 이런 식으로 흔들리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서류를 꼼꼼히 살폈지만 이미 때가 늦은 것 같았습니다. 그즈음 지역 정치인이 공장으로 찾아와 연설을 하더군요. 그는 미국인의 일자리가 먼저라는 구호를 외치며 외국 기술자들에게 의존하는 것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나는 그 연설을 들으며 온몸에 피가 식는 듯한 차가움을 느꼈습니다. 정치인은 우리의 노고를 전혀 알지 못하고 그저 표를 얻기 위해 우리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가 우리의 불안을 더 키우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의 연설이 우리를 위협하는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어서 언론은 불법 취업 외국인 기술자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뽑아냈습니다. 그들은 실제 상황을 과장하고 왜곡하여 국민들의 오해를 부추겼습니다. 나는 그 기사를 보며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불법적인 일을 한 적이 없는데 그들은 우리를 범죄자 취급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 모든 일이 너무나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언론의 왜곡 보도는 우리를 고립시키는 벽과도 같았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진실을 외쳐도 그들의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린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정지훈은 가족에게서 한국의 소식을 전해 들었고 한국 언론과 국민들이 이번 투자에 큰 기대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나에게 말해주었습니다. 나는 그의 말에서 자긍심을 느꼈지만 동시에 미국 내 여론의 추이가 더욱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나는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것이 단순히 공장뿐만이 아니라 양국의 신뢰와 관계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본사의 경영진이 비용 절감을 명목으로 외국 기술자 수를 줄이려는 구조 조정을 계획하고 있다는 내부 보고가 유출되었습니다. 그 소식은 나에게 청천벽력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지켜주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기술과 노력보다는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이대로 가다가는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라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나는 팀 회의에서 이대로 가면 기술자들이 떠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상부는 정치적 규제 위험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라며 나의 말을 일축했습니다. 그들은 나를 섣부른 경고를 하는 사람으로 치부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무관심과 안이함에 깊은 절망을 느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안일한 태도가 우리 모두를 위험에 빠뜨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밤 보안팀에서 정지훈 팀의 작업 복장과 이름이 잘못 기재된 비자 심사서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누군가 의도적으로 꾸며낸 함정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이 사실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앞으로 닥칠 불길한 미래를 예고하는 작은 경고와 같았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 상황을 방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서류를 들고 정지훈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서류를 보더니 침착한 표정으로 이것은 누군가 일부러 꾸민 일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의 침착함에 놀라면서도 그의 말에서 느껴지는 확신에 안도했습니다. 나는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함께 싸워야 했습니다. 그날 오후 나는 공장 외곽 주차장에 여러 대의 차량이 들어서는 것을 보고 긴장했습니다. 차들은 번호판이 없었고 차량에 탄 사람들은 모두 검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나는 직감적으로 무언가 큰일이 벌어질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천천히 우리 공장을 에워싸기 시작했습니다. 공장 내부의 모든 직원들은 하던 일을 멈추고 창밖을 내다보며 불안해했습니다. 정지훈 팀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이야기했습니다. 차단기가 부서지고 정문이 뚫리자 IC 단속국 요원들이 방탄조끼를 입고 무장을 한 채 공장 안으로 들이닥쳤습니다. 나는 그들의 폭력적인 모습에 숨이 막히는 듯 했습니다. 우리 공장이 마치 범죄 소굴이라도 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원들은 우리에게 아무런 설명도 없이 소리를 지르며 기술자들을 벽 쪽으로 몰았습니다. 요원들은 정지훈을 비롯한 기술자들의 팔을 뒤로 꺾고 플라스틱 수갑을 채웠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함께 깊은 모욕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나는 이 광경을 보고 심장이 멈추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지고 나는 그들에게 달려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나를 강제로 막았습니다. 공권력 집행이라는 차가운 말이 내 귀에 박혔습니다. 나는 그들의 폭력 앞에서 무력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폭력적인 행동에 분노하며 소리쳤습니다. 무슨 짓을 하는 겁니까? 이 사람들은 합법적인 기술자들입니다. 정지훈은 침착하게 우리는 합법적인 절차를 따랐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요원들은 비자 종류가 애매하다는 말로 그를 묵살했습니다. 나는 이 상황이 얼마나 부당한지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진실을 원하지 않았고 그저 자신들의 목표를 달성하려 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급하게 본사에 연락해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정지훈과 기술자들의 연행을 즉시 중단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답은 법무팀에서 검토 중이라는 말뿐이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무심한 답변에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고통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무책임한 태도에 깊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나는 지역 상원의원 사무실에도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중요 회의 중이라는 이유로 나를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 상황이 그들에게 얼마나 중요하지 않은 일인지 깨달았습니다. 나는 그들의 차가운 외면에 깊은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나는 이제 우리에게 아무도 기댈 곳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언론 보도는 사실을 왜곡하여 이 사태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항의했지만 본사 측 홍보 담당은 외교 문제가 되면 회사 손해라며 침묵을 강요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비겁함에 치를 떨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우리의 진실을 외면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이 상황이 너무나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정지훈이 가족을 통해 한국 언론에 성명을 발표하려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본사와 정치권의 침묵이 계속되자 나는 그에게 섣불리 행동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침묵이 우리를 더 깊은 수렁으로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본사로부터 법적 위험이 확인되면 책임이 따를 수 있다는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그것은 나에게 사실상 경고와 협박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그들의 메시지를 보며 깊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나를 지켜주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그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메시지에 분노와 좌절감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지역 정치권은 공장 이전 가능성을 언급하며 여론을 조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협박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이 상황이 더 이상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미국과 한국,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미래가 걸린 문제였습니다. 나는 그들의 협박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국 내 IRA 보조금 정책이 외국 기술자에게 불리한 방향으로 강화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뉴스는 우리에게 마지막 경고처럼 다가왔습니다. 나는 이제 이대로 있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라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나는 정지훈과 함께 투자 대체지가 될 수 있는 캐나다, 폴란드, 멕시코 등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나는 이제 우리에게 남은 선택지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언론에서는 한국 투자자 철수 가능성이라는 보도가 잇따라 나왔고 시민단체부터 노동조합까지 이 이슈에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 모든 상황이 너무나 절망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나는 결국 내부 고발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존엄성 문제입니다. 나는 기자에게 제보를 했고 익명의 내부 증언자가 된다는 조건 하에 사건의 모든 내용을 제공했습니다. 나는 나의 결정이 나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 수 없었지만 더 이상 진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나의 용기가 헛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나는 나의 행동이 옳은 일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 기사가 온라인에 공개되자 제목은 미국 내 LG공장 완전 이전 가능성과 기술자 무시 폭로였습니다. 나는 기사를 읽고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고통과 노력이 이 한 문장에 응축된 듯 했습니다. 나의 마음은 복잡한 감정들로 뒤엉켰습니다. 기사가 나간 후 미국 증시는 폭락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동차와 배터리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급락하는 것을 보며 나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나의 작은 용기가 이렇게 거대한 파장을 일으킬 줄은 몰랐습니다. 나는 내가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나는 이제 이 싸움이 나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본사 경영진에게 항의 이메일이 쏟아졌고 정치인들도 나에게 전화를 걸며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태도에서 다급함과 불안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나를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나의 목소리가 드디어 그들에게 닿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백악관 내부에서 외교적 피해 가능성 보고가 올라갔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차관급 인사가 나에게 전화를 걸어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태도 변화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나를 외면했던 그들이 이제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변화가 그들의 이익 때문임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정치 보좌관들이 나에게 전화를 걸어 조심하라, 너무 나서면 너부터 피해가 올 것이라며 경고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협박에 분노를 느꼈습니다. 나는 그들의 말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나는 이제 나를 지켜야 할 뿐만 아니라 정지훈 팀을 지켜야 했습니다. 백악관에서 긴급 브리핑을 열었다는 뉴스가 속보로 떴습니다. 대통령 대변인부터 상무부 차관까지 모두 긴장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서 나는 그들이 얼마나 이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나의 작은 용기가 이렇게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나는 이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상무부 차관 존 해리스는 공식 해명을 발표하며 우리는 절차를 따랐으며 규정이 애매한 부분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의 발표를 보며 마음속 분노와 실망이 동시에 치밀었습니다. 그는 기술자들의 고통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나는 그의 말에서 진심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태도가 여전히 오만하고 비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철수를 검토하겠다는 공식 문서를 공개했습니다.
제3국 이전 가능성을 실무적으로 논의 중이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나는 이 소식을 듣고 전율을 느꼈습니다. 한국 정부가 우리의 편에 서서 싸워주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나는 이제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한국 정부의 단호한 결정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미국 투자자들과 글로벌 기업들이 한국이 철수하면 공급망 타격이 클 것이라며 경고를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경고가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우리의 싸움이 더 이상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이제 우리가 이 싸움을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국 정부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모든 신규 미국 투자 사업을 중단하고 기존 사업장에 대해서는 단계적 철수를 검토한다. 나는 이 소식을 듣고 잠시 멍하니 있었습니다. 그들의 단호한 결정은 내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 발표가 미국 사회에 어떤 충격을 줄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이 결정이 얼마나 용기 있는 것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LG본사를 비롯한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 내 사업에 대한 재검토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 소식은 미국 기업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불안을 보며 통쾌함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이제야 깨달았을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당황스러움을 즐겼습니다. 언론은 미국의 기술 의존이 한국 없이도 가능한가? 라는 분석 기사를 대서특필하였습니다. 이 기사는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나는 이제 우리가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라 이 산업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우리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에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미국 기업들과 주주들이 긴급 회의를 열고 손실 가능성과 공급망 붕괴 리스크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회의가 얼마나 급박하게 진행되었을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힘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회의에서 느껴지는 불안감이 우리의 승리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공장에서 짐을 싸고 더는 불안한 나라에서 일할 수 없다면서 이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뒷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들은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희망에 가득 찬 눈으로 이곳에 왔는데 이제는 불안과 절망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고통을 보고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정지훈의 가족에게 이게 우리가 원하던 미래였냐고 물었습니다. 그 대답에서 나는 그들의 깊은 고통과 절망을 보았습니다. 나는 그들의 눈물을 보고 나 자신에게 깊은 자책감을 느꼈습니다. 내가 더 일찍 행동했더라면 그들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나는 나의 무력함을 탓했습니다. 나는 본사로부터 무기한 대기발령 사실을 통보받았습니다. 그것은 사실상의 해고 통보였습니다. 나는 그들의 비겁한 행동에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의 협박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나는 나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비겁함에 절대 무릎 꿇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기술자들과 한국 정부, 언론이 나를 지지했다는 메시지를 하나하나 확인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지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그들의 지지가 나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백악관 고위급 인사와 나는 공개 토론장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정지훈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 순간 나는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나는 우리의 용기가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앞에서 당당하게 우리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기술자 가족들이 함께 그 자리에 와서 눈물을 흘리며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들의 눈물은 나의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나는 그들의 눈물을 보며 이 모든 것을 끝까지 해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눈물과 우리의 노력이 반드시 결실을 맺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며 우리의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나는 한국에서 돌아와 공장 복귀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복귀 이전에 회사가 문서를 통해 정지훈과 기술자들의 법적 지위 보호 및 제도적 보장을 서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약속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들의 서명을 받아야만 이 모든 것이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나의 요구가 정당하다고 믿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진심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본사는 나의 요구를 받아들였고 새 인권 및 기술자 권리 보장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발표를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나는 우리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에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나는 우리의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공장은 다시 재가동되었고 한국 기술자들과 미국 직원들은 예전보다 훨씬 공정하게 협력하게 되었습니다. 공장 안에는 다시 활기와 웃음이 넘쳤습니다. 나는 그들의 얼굴에서 희망과 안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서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팀이 된 것 같았습니다. 기술자 가족 초청 행사에서 나는 정지훈에게 받은 배터리 셀 모형을 무대 위에서 공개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이것은 단순한 모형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파트너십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눈빛에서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나는 우리의 이야기가 단순한 투쟁이 아니라 진정한 동맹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지역사회와 글로벌 언론은 이번 일을 한국이 단순한 투자자 철수만이 아니라 동맹의 존중을 되찾는 상징적 사건으로 평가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평가를 보며 깊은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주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우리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나는 저녁 노을 아래 공장 앞에서 한국인과 미국인 직원들과 함께 미래를 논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이 나 하나의 싸움이 아닌 기술자 한 명, 가족 한 명, 국민 한 사람의 이야기였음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동맹은 돈이나 권력이 아닌 존중 위에 서야 한다는 확신으로 이 글을 맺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